자세가 기본적으로 잘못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서동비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자세랑 체형, 그 다음에 운동할 때 불편함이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하는데 무릎이 아프다, 뭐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허리가 아프다, 혹은 뭐 오랫동안 앉아서 일했더니 허리가 아프다, 뭐 어깨가 아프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아요. 그래서인지 제 회원님들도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고자 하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한 열에 9 정도는 앉아서 생활하시는 시간이 월등히 높을 거예요. 그쵸? 저도 거의 수업할 때 말고는 대부분 거의 앉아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사무직 일하시는 분들이나 뭐 공부하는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또 시간이 얼마나 더 많이 노출이 되겠어요. 앉아있는 시간이. 그런 분들이 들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어떤 분들이냐면 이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특히 바른 자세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약간 강박 같은 개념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앉아있을 때는 자세가 좋아야 되니까 항상 바른 자세로 뭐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해야 자세가 좋아지는 걸로 조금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일단은 예전에 바른 자세에 대한 영상을 찍었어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뭐든지 자세가 좋으면은 좋다, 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바른 자세면은 좋은 자세인데 왜 우리가 바른 자세를 했을 때 불편함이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의 어떤 오류가 뭐냐면, 우리 대부분의 어떤 그 사무직 운동을 잘 안 했던 분들의 어떤 가장 큰 오류는 자세가 기본적으로 잘못돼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척추뼈가 있죠. 자, 가만히 있고, 자, 척추뼈가 있는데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 척추는 두 개의 커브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두 개의 커브로 자, 뒤로 나가고 두 개의 커브로 앞으로 나가는, 자, 뒤로 나가고 앞으로 나가는 커브 두 개로 해서 총 4개의 커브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은 이런 커브를 가지고 있지가 않아요. 뭐 대부분 뭐 이렇게 플랫 백이다 해서 뭐 펴져 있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만곡이 크거나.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아, 자세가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앉아있을 때도 바른 자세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른 자세를 만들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앉아있을 때 지지대가 엉덩이잖아요. 의자에 엉덩이를 깔고 앉으니까 엉덩이서부터 뭔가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딱 봤을 때, 자, 보이나요? 딱 여기서 봤을 때 제일 먼저 커브를 만들어줘야 될 거는 이 허리예요. 허리. 허리를 세워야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린 상태에서 탁탁탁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허리를 못 세워요. 그럼 어딜 세울까요? 등을 세워버려요. 그러니까 뭐 등통증이 있다거나, 그러니까 오랫동안 일을 하는 상황에서 뭔가 등허리라고 표현을 좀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부분이 되게 묵직해지고 뻐근해지고 뭔가 불편함이 생겨요. 근데 그 불편함은 병원에 가잖아요. 아니면 어딜 가도 특별하게 나오는 소견이 없어요. 그냥 괜찮대요.
근데 정작 일을 하는 본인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그 불편함의 강도가 사람마다 차이는 있긴 한데 어떤 분들은 엄청 크진 않아요, 불편함이. 근데 불편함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정확히 뭐라고 딱 떨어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엄청 답답해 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왜 기인을 했냐면 제일 첫 번째로는 몸이 잘못 형성되어 있는 게 제일 첫 번째 이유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결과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지나치게 바른 자세를 강조하려고 그래요. 이건 또 무슨 얘기냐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바른 자세에 대한 일종의 강박 같은 개념을 갖고 있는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우리가 한 가지 이해를 할 건 있어요. 바른 자세가 물론 좋아요. 바른 자세가. 그러니까 바른 자세를 취하면 좋긴 좋은데, 이 우리 가장 기본적인 표본의 어떤 모델이 있잖아요. 해부도라고 할 수 있는 어떤 뼈의 프레임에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이 뼈다귀에 가까워져야 돼, 체형이. 그러면 만곡도 잘 있고 중심 라인도 잘 맞으니까 바른 자세에 가깝다라고 정의할 수 있는 그런 체형일수록 몸이 훨씬 더 좋은 체형일 가능성이 커요. 불편함도 많이 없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서 있으면 뭐를 받죠? 중력을 받죠. 그러면은 얘가 오래 앉아 있을수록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는 이걸 이기려고 뭐를 해요? 몸을 세우겠죠. 그러면 대부분 우리가 몸을 세울 때 뭐를 사용하죠? 그쵸? 근육을 사용하죠. 근육을 사용하면 자, 여기가 뒤니까 자, 구부러졌어요. 그러면은 어느 근육을 사용하는 게 얘를 세우는 데 도움이 많이 될까요? 백라인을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등에 있는 애들을, 등줄기에 있는 애들을 쭉쭉 당겨야 돼요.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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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면 자, 이렇게 딱 서요. 지금 바른 자세를 만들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등줄기에 있는, 그러니까 뭐 기립근 애들을 많이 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등에 있는 근육들은 계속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강도가 크진 않지만 시간이 커지니까 나중에는 스트레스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당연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몇 시간 동안 바른 자세를 만들고 있다라는 거는 한편으로는 내 특정 부위에 대한 스트레스를 계속 만들고 있다라는 거랑 같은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자세가 나오지도 않는 분들이 다른 부위를 이용해서 근육을 더 과도하게 써요. 그런 자세로 오랫동안 있으면 몸이 좋다 안 좋다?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뭐야, 바른 자세가 좋다고 했는데 지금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바른 자세를 만드는 것도 마냥 좋은 건 아니네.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이런 직접적인 체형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도 되게 애매할 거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 그런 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떠한 뭐 시간이나 운동 이런 것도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께 어떤 팁을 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첫 번째로는 일단 바른 자세를 오랫동안 하는 건 좋진 않아요. 저도 앉아서 일을 할 때 오랫동안 바른 자세를 취하려고 노력은 하진 않거든요. 바른 자세를 만들려고 노력은 하지만 시간이 길어질 때는 뭔가 도구를 이용을 해요. 바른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를 하려고 할 때는 허리 같은 데다가 뭐를 받쳐놓거나 아니면 그냥 기대버려요, 이렇게 의자에. 그러면 여기서의 어떤 형태보다는 약간 깨질 수는 있어요. 좀 더 둥글게 만든다거나 기대는 포지션이 나오면 좀 기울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오랫동안 세우는 것보단 스트레스는 좀 덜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오랫동안 앉아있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바른 자세를 맨 처음에 시도를 하려고 하다가 어느 정도 유지는 하겠죠. 그러다가 시간이 길어질 때는 허리 같은 데다가 뭔가를 받쳐요. 뭐 수건이 됐든 아니면 뭐 옷가지를 됐든 아니면 그냥 기대요, 의자에. 등받이가 있으면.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바른 자세라는 기준에서보다는 약간 체형이 좀 깨질 수는 있어요. 뭐 수건이라든지 뭐 등받이 되면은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힘을 좀 줄여줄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적은 힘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는 어차피 뭔가 일을 하거나 오랫동안 앉아있는 상황에서는 시간을 길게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최소한의 스트레스로 임해야 돼요. 여긴 동의하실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내가 바른 자세가 평상시에 좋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 그냥 몸을 좀 쉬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수건이나 등받이를 이용해서요. 뭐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보면 어떤 자세가 좋다, 뭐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실제로 실생활에 적용을 했을 때 나타나는 오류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영상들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회원님들을 되게 많이 만났잖아요. 그럴 때마다 일관되게 나오는 어떤 멘트 중에 하나가 있어요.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파요. 등허리가 뻐근해요. 뭐 오후가 되면은 불편함이 시작이 돼요. 병원에선 불편함이 없대요. 그냥 운동하면 된대요. 이상이 없대요. 그런 분들께 나타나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지나치게 몸을 바른 자세로 만들려고 하는 일종의 강박 때문에 생길 때가 되게 많아요. 큰 맥락은 그거거든요. 몸을 너무 지나치게 긴장시키지 말아라. 그 다음에 몸을 좀 쉬게 만들어라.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지켜주신다면, 아니면 좀 따라 해보신다면 불편감이 줄어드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오랫동안 의자에 앉아있는 분들 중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불편함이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오늘 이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진짜 생각해보니까 나는 평상시에 자세를 너무 잘 만들려고 노력을 했네, 이런 분들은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서 뭐 몇 분이라도 캐치를 해 나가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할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혹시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뭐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셔도 좋아요. 지금까지 트레이너 서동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